창세기 이십육 장에 이삭이 아비멜렉과 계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이삭이 아비멜렉과 계약을 하는데 <clears throat> 아비멜렉이 이야기하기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라는 고백을 아비멜렉이 합니다. 아비멜렉을 이삭이 어떻게 평가하냐 하면 이십칠 절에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그 자기들과 같이 못 살게 하였다라고 이삭은 아비멜렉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나는 니네가 가라고 해서 갔다. 우물을 여섯 번이나 파고 다섯 번이나 파고 여섯 번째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얻었지만 그때까지 당신들이 우물을 차지하면은 나는 또 다른 우물로 옮겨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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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나를 떠나라고까지 해서 내가 그 이야기를 그대로 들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돼서 당신들이 위협적이라고 생각했던 내가 떠났는데 왜 나에게 다시 왔냐라고 이삭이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축복, 아브라함의 축복이 이삭에게 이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고 있는 놀라운 장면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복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고자 그릇에도 복을 써놓고 문에도 복을 써놓고 어디 가도 복받기를 구하고 그러한 일들을 행합니다. 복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깊이 있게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이 진정한 복이다. 진정한 축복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만이 진정한 축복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도 우리가 얻은 부와 우리가 얻은 노력의 결과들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착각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었고 내가 뭔가를 힘써서 얻었기 때문에 나의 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쌓은 이 부, 부함, 부요함, 재물의 부요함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사람들은 부요함이라는 건 재물의 부함, 명예, 권력, 이 세상에서 나를 드러내고 내가 뭔가 당신들보다 낮고 열심히 해서 이것을 얻었다라는 그 가치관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어떤 일들이 나타나냐면 내가 더 높아지는 그런 일들이 드러나게 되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이것이 인간이 노력으로 얻은 부의 결과입니다. 노력이라는 것은 사기를 치는 노력도 있는 것이죠. 사기를 쳐서 얻은 부들, 세상에 만연하지 않습니까? 사기라는 이름이 아니지만 사기와 같은 일들이 많이 있어요.
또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아니면 나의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아서 이것들이 과연 진정한 성서에서 말하는 진정한 부냐라고 얘기했을 때 성서는 하나님이 주신 복만이 진정한 부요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믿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 하나님께서 이 뭇별을 보라. 내가 너에게 이렇게 창대하고 민족을 이루고 이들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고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었다는 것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일들, 될 것 같지도 않은 일들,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될 수도 없을 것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서 내가 이루겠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그 약속을 믿었다는 것. 왜 믿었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의 근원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재물을 얻었다라고 얘기할 때 내가 뭔가 열심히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리포트를 쓰고 뭐 계약서를 만들고 해가지고 얻은 것 같은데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뭔가 물건을 팔고 그 물건이 잘 팔려 나가고 그래서 된 것 같은데 그 물건은 과연 어디서 왔을까? 모든 물질에는 물질의 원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핸드폰이 만들어지는 원료들이 있는 것이고 반도체가 만들어지는 원료들이 있는 것이고 기계들이 만들어지는 철광석들이 있는 것이고 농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식량들이 있는 것이고 바다에서 얻어지는 물고기들이 있는 것이고 농장에 심어진 이 곡식들이 그러면 인간이 노력해서 된 것이 하나라도 있을까? 이 철광석을 통해서 얻은 이 모든 기계들과 이 지식들이 인간의 노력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냐라고 근원적으로 들어가 봤을 때 인간은 노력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물질의 근원이시고 창조의 근원이시고 이 세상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진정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창조주의 복과 풍요와 놀라운 이 생에서뿐만 아니고 내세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곳에 있고 저곳에 있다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죽음 이후에도 천국이라는 곳에 주님 계신 그 천국에서 길이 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놀라운 풍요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길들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들이 이 세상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이 이삭에게 그대로 흘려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 흘러갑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축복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었습니다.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흘려보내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통하여서 이삭에게 똑같은 복이 흘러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 그들은 믿음의 소유자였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풍요가 우리 삶에 드러나게 하려면 궁극적으로 그것이 나로부터 기인되지 않았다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황금 만능주의라고 얘기하죠. 왜 황금 만능주의라고 합니까? 내가 그걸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 황금 만능주의라는 말 자체에는 이미 하나님의 근원, 창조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공급하고 계시다는 신앙으로부터 떠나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 풍조가 어떻든 어떠한 시대 풍조로 지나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시대 풍조의 가장 깊은 곳을 붙잡고 그곳 흘러나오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베이직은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오는 모든 공급이 있다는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 그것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만들어서 이것들을 잘 살게 했다는 그 어쩌면 진리 안에서 정말로 어리석은 그 생각을 가지고 인간은 스스로 무엇인가가 되려 합니다. 스스로 무엇이 되려 합니까? 스스로 신이 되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게 됐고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높아져 보자. 이미 하나님의 형상이 자기들 안에 있는데 그 형상을 잃어버리고 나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겠다는 이러한 어리석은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야기하기를 어떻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렇기 때문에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고 계시고 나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셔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마치 이것이 내가 한 것처럼 살아가는 그 풍조, 그리고 내가 많이 얻었으니까 이것은 전부 다 내 마음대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데 사용하겠다는 이 풍조 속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죽여야만 자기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풍족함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결국 부의 불균형이 일어나고 이 부의 불균형은 가끔씩 나라가 무너지는, 때로는 사회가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다툼이나 경쟁이나 시기나 질투나 선점하는 것이 아닌 늦게 여섯 시에 들어온 그 일꾼이라도 똑같이 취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역사를 통한 평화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삭 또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할 때 내려가지 말고 이 가뭄에, 가뭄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머물라고 했을 때 이삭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여기서 가뭄 가운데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 내려가지 않으면 죽습니다라는 것이 인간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인간을 의지하고 인간들의 생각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급원을 찾으라는 것이 이삭에게 주신 첫 번째 업무였다는 것을, 의무였다는 것을, 어쩌면 책임이었다는 것을, 어쩌면 과제였고 숙제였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은 그 과정을 견디어냈습니다. 가뭄에서 그 두려움 가운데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바라보고 자기를 죽이려고 모리산으로 데리고 갔던 그 아버지의 신앙을 끝까지 바라보고 이삭은 가뭄 가운데서 그 해에 백 배나 소득을 얻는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을 그 현실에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인데 항상 역사, 역사하시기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마치 고난과 같이, 역경과 같이, 가뭄과 같은 일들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도 이삭은 무엇을 붙잡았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내가 너로 번성케 하고 내가 너로 하늘의 별과 같이 할 것이라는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이삭도 그대로 붙잡고 그대로 붙잡고 그 가뭄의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곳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이뤄냈다는 것, 드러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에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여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었습니다. 이 모든 땅을 주겠다라고 했던 그 땅, 그 땅을 떠나려고 할 때, 그 약속의 땅을 떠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 머물르라라고 이야기하셨다는 것이죠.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곳에 하나님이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니고 그렇처럼 보이지만 그곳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드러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어, 이삭은 복을 받은 이후에 이삭에게 그러면 항상 평탄함만이 있었느냐라고 했을 때 창세기 이십육 장에는 아브라, 이삭이 아브라함과 같이 똑같은 아내를 누이라고 하면서 실수하는 일들, 그리고 그 아비멜렉의 백성들로부터 계속적으로 배척받으면서 우물을 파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시기하게 되었다. 시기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부터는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우고 계속적으로 그들을 몰아내려고 하는 것이죠. 몰아내려고. 이러한 시기와 질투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백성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속했다고 하는 우리에게까지 이러한 시기와 질투와 또한 경쟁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는 일들 중에 하나이기도 한 것이죠. 다툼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다툼이. 우물이라는 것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 당시에는. 물이 없으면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을 빼앗기는, 서로 차지하겠다고 다툼이 있었는데 이삭은 이것을 포기합니다. 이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가뭄에 그곳에 머무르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거부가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던 하나님을 그대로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이것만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툼이 있는 곳에서 이삭은 다툼을 없애고 새로운 생명의 근원을 찾아, 생명의 근원이 물을 찾아서 떠납니다. 그때 진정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또 물을 터트리는 일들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는 곳은 어디서나 생수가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는 어디에서나 반석에서까지 물을 내신 그 하나님, 인간에게 볼 때는 하나님 여기는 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백 미터를 파도 천 미터를 파도 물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곳에서도 반석에서까지 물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했던 이삭, 그 이삭에게는 우물을 팔, 우물을 판 우물을 다툼이 없이 하는, 없이 하고 떠나는 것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신뢰의 대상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비멜렉이 그것을 보다 보니까 저 친구는 뭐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으로 저걸 어떻게든 안 뺏기려고 싸우고 죽을, 죽을 때까지 코피 터지게 싸워야 되는 게 맞는데 그러지 않는다. 과감하게 그것을 주고 떠나. 그러면 그곳에서 또 우물이 터져. 우리 사람들이 파는 곳에는 우물이 안 터져. 이삭이 가는 곳만 우물이 터져요.
그곳에서 또 그것을 보니까 자기들이 가져야겠어. 그러니까 가서 또 다툼을 일으키고 흙으로 메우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것을 여섯 번이나 반복하다 보니 어떻습니까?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이삭에게 찾아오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의 그를 배척했고 미워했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사람이 그를 찾아오는 이 장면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이삭이 그들에게 너희가 나를 미워해서 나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해서 왔느냐? 왜 왔어? 그 말이죠. 또 뭐 해코지하러 왔어? 아니면 나, 나하고 뭐 다툼을 일으키러 왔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면, 분명히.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기적을 우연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우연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모든 법칙 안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것을 아비멜렉도 분명히 이제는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믿고 싶지 않았지만 자신들이 훨씬 더 강하고 자신들이 훨씬 더 지혜롭고 자신들이 하는 방식이 훨씬 더 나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믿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삭이 잘 되는 것을 믿고 싶지 않았지만 궁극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누구십니까? 여호와께서는 모든 생명을 공급하시고 모든 물질을 공급하시고 모든 상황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자기가 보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이 시기와 질투와 미움의 화신들이, 다툼의 화신들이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맹세해서 우리와 계약을 맺자. 이제는 자기들에게 위협이 된다는 겁니다. 위협이. 우리를 해하지 말라. 우리가 너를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선한 일만, 자기들이 선한 일을 했다는 거죠. 야곱의 이삭의 부인을 잘 돌려보내고 그에게 거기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었다라는 것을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하지 않, 해코지하지 않은 것만 해도 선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너를 평안히 가게 하였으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너도 우리에게 선대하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구 절에 너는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내가 진짜로 말 안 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을 받은 자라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는 것은 이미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의 약속의 복이 흘러 들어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에게까지 이 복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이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웃을 통해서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라는 그 고백을 이끌어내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이 되었을 때 이것이 결국 우리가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얻은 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이 따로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부가 될 수가 없어요. 인간의 지식과 노력과 뭐 삼성, 뭐 엘지가 된다고 해도요, 그 규모가 있다고 해도 그것 자체가 거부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거부는 될 수 있겠지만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한 거부는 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들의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한 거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부터 시작한 복이 흘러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들의 삶이 진정한 복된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영혼이 강건하면서 온 세상에서 사람들이 볼 때 그들의 삶 또한 저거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할 수 없어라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큰 제국도 백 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큰 기업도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면 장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들어온 이 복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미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온 인류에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인류가 시작하기 그 전부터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물질의 근원들을 공급해 주시면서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과 평화가 깃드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러면서 우리가 모든 삶 가운데 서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그 길이 지금도 계속적으로 연결되어 오고 있고, 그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완성시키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잘못된 지각들을 깨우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길로 갈 수 있는 길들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이 그들에게 잔치를 베풉니다. 그들을 환대합니다. 나의 왼수들을 환대합니다. 나를 다섯 번이나 쫓아보내고 내 우물을 막고 내가 그거 퍼서 먹고 살아가야 되는데 목말라서 죽게 나를 그 우물을 막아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환대하는 잔치를 베풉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하게 갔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툼이 사라지고 화평과 평안과 기쁨이 있는 그러한 사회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또다시 이삭의 우물을 터뜨려 주십니다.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이름을 세바라, 일곱 번째 우물이란 뜻이죠. 브엘세바, 하나님의 언약의 우물이란 뜻입니다. 그가 화평하고 환대하고 평화하며 그 나의 원수들에게까지 하나님의 계심이 드러나면서 원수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을 평안히 보냈을 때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하나님의 언약의 우물을 터뜨리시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일들이 또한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초로부터 흘러나온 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이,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라는 그 놀라운 고백을 이웃을 통해 끌어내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영광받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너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 너의 삶을 축복하고 계시다는 증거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쟁취해야 하고 이 권리를 누려야 하는 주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권한들을 사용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이 권한들을 인내를 가지고 지나갈 때, 지금 두 번째 우물 팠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우물 팠을 수도 있습니다. 또 와서 메꾸고 또 쫓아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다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르호봇과 브엘세바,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복들이 진실로 드러나는, 다툼이 사라지고 화평하고 평안히 살아가는 그 놀라운 복들이 일어나는, 그리고 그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올라가서 오히려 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 기도했던 이삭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넓은 땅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올라갔을 때에 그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평안할 때 찾아온 게 아니고, 인내를 통해서 그 고난을 지나고 평안한 시기에 찾아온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내가 느꼈을 시기에 이삭은 그곳을 떠나 브엘세바로 갑니다. 그럴 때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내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보았다. 어, 저기 르호봇에서 머물 줄 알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냥 놔줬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저 그냥 우리가 놔둬서 잘 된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곳을 떠나 브엘세바로 간 이삭을 보며 아비멜렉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삶도 이삭과 아브라함과 야곱의 삶이 그대로 우리의 삶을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진정한 복, 내가 힘쓰고 애써서 얻은 복이 아닌 하나님의 복, 인간이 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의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한 그 복을 우리의 삶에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드러내셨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근원들이 우리 주위에 터져나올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쟁취하는 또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